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스크립트 생존기 일 화가 아니고 잘려갖고 또다시 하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섬인가 섬이면 전 플레이 하나 시거든요. 닭도 있고 섬 아닌가? 섬이면 안 되는데 섬이면 살아갈 수가 없거든요. 솔직히. 또 다른 섬을 찾으러 해양을 해야, 에, 해양, 해양을 해야 돼갖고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시작하겠습니다. 하자. 이게 뭐야? 여기였나? 아닌데. 여기서 시작할까? 여기서 시작하자 뭐. 아무튼 나무랑 촛불은 지급을 하겠습니다. 음, 저는 시작할 때 초코끈이 세 개를 들고 시작합니다. 일단 시작하기 전 제가 스크립트를 깐 거에서 악마의 열매 스크립트가 있기 때문에 초반으로 아 시상을 줬어. 초반으로 세 개를 지어배갖고 상자를 이 상자에 가면 열매가 나오거든요. 원피스 모르시는 분들은 별로 없긴 한데 좀 할게요. 그러니까 악마 열매 먹으면 특수한 일이 생겨요. 그러니까 그걸 마크로 표현한 거죠. 만화가 있어요. 원피스라고 못 들어보시는 분들은 없겠고 이 상자를 까면 마크에서 그 열매가 나옵니다. 다시 이렇게 보면 따다다 도쿠도쿠 지키지키. 어? 스스스 열매였어 이거? 스스스 열매 꽤 좋은 거거든요. 독동 열매는 그러니까 히드라랑 폭발 스킬 한 개랑 독 주는 스킬 한 개가 나오고, 지키지키는 후지토라라는 놈이 사용하는 건데 중력 강화랑 운석인데 운석을 하면은 자갈처럼 자갈이 운석처럼 변해갖고 자갈이 몇 초 뒤에 떨어지는데 자기가 클릭한 지점으로 그 스킬을 그 자갈이 땅에 닿는 순간 큰 폭발이 이루어지면서 다음부터 그 지형에 가면 렉을 받- 받습니다. 두 번째로 중력 강화라는 게 있는데 그걸 땅에 설치하면은 땅이 색, 그러니까 보세요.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이렇게 완전 땅으로 꺼져요. 땅이 땅이 꺼져요. 수술수술 열매는 뭐가 있냐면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먹고 나서 열매들은 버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초원템이니까 갖고 있어도 되잖아. 나 바보였구나. 이렇게 낙하산도 있고, 원래 이게 카운터 쇼크인데 왜 낙하산이 되는지 모르겠어요. 중요한 건 일단 처음부터 설명드릴게요. 룸은 이, 이 열매는 그거 뭐였더라. 아무튼 어떤 우리 이 열매 먹으면 그것도 좋아요. 검이라고 치면은 그래서 검이 나오는데 얘가 여기 이름이 나올 텐데 그래, 트라팔가로라는 놈이 이, 이걸 사용, 이 열매를 사용해요. 이 열매가 꽤 사기거든요. 원래 컴퓨터에선 막 메스란 스킬이 있는데 원래는 그걸로 상대를 클릭하면은 심장이 떼어내고 그 심장으로 그 심장을 터치하면은 이, 이 심장을 상대가 아파해요. 그리고 원래 이 낙하산 대신에 카운터 쇼크가 있어야 되는데 카운터 쇼크는 가까이서 상대를 터치하면은 한 칸 반 정도 당기고 죽는 겁니다. 그리고 원래 컴퓨터에서 이 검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오른쪽 클릭을 하면은 마우스를 번개가 날아가요. 뿅 하면서. 그게 한 칸 반 남은가? 그 정도예요. 아무튼 이게 사기예요. 일단 여기서 스킬 아무것도 없고 데미지가 이게 강해요. 꽤. 내구도가 있나 이게? 어, 대신 아 여기 이거. 일단 룸 하면은 파란 블럭이 생겨요. 이 파란 블럭도 저 진짜 룸처럼 이렇게 되는데 보호막처럼 진짜 아무것도 안 뚫려야 곡괭이로 해줘. 곡괭이. 룸 해제는 그냥 모든 블럭이 다 부서지는데 이거를 지금 공간이 일어났다. 룸 해제, 이 처음에 우리가 룸을 터치하면은 이렇게 룸이 만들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룸 해제를 그쪽에다 쓰면 다 없어져요. 신기하죠. 낙하산이 내가 뭔지 알아봤는데 원래는 카운터 쇼크예요 이거. 그래갖고 이렇게 점프가 붙으면서 이걸 떼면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낙댐도 안 받아요. 좋죠? 생각보단. 그럼 바로 굴러 들어가겠습니다.
아, 맞다. 얘가 안 좋은 점이 원래 카운터 쇼크가 있어갖고 음, 그 폭발 스킬이랑 공격 스킬이 있긴 있는데 얘가 포켓 에디션은 공격 스킬이 없어요. 그건밖에. 곰도 내가 친구가 보내준 거에서 있, 있는 거라 갖고 음, 좀 그래요. 좀 그래요. 이렇게 십오 분씩 잘라서 하겠습니다. 석탄 캐주고.
그리고 방송하는구나.
네. 이렇게. 아, 다이아 발견해야 되는데 오늘에. 석탄 이 정도만 캐고 하죠. 저는 원래 석탄을 별로 안 캐듯이. 음, 전 나무랑 석탄 둘 다 안 캐요. 보통. 석탄도 거의 꺼내요. 아, 이런 것도 귀찮아갖고 맨날. 그래서. 아이고야, 깊다 깊어. 지키지키 말씀에 땅굴 공격 보고 있었는데. 지키지키가 위험해요. 중독적이요. 자갈티 자갈을 딱 설치하면은 하면은 하면 하면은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원래 자갈이 다 내려오잖아요. 그렇게 다 없어져요. 제 스캔은 이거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, 일곱. 요쯤에서 캐면 된다. 요즘에 아무래도 십 정도인가 십일이에요. 포켓 에디션 좌표를 볼 수 없어갖고 저는 보통 기반하면서 여섯 칸, 여덟 칸 정도 올라가갖고 캐면 한 십일 정도 되거든요. 다이아가 그쪽에서 많이 나와요. 저 이렇게 하고 이렇게. 음. 얘가 나중에 생활할 때 열매가 많이 도움이 돼요.
어차피 우유 마시면은 자 원래 다시 먹기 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청금석이다. 음, 업데이트 돼갖고 이제 이제 때 청금석이 필요해졌잖아요. 청금석 돌곡괭이로도 캐지는데 저 레드스톤도 캐고 나중에 혹시나 모르니까 레벨도 얻어야 되고. 하나 뭐 이렇게 뭐 안전지대를 만들 수도 있죠. 집 같은 걸 이거 하나 지어둬도 돼요. 근데 실은 이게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땅 파기.